있도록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할 것입니다. 앞으로 경기도 내 공공개발 이익의 도민 서명 부탁드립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경기도시 지역 균형 발전 등 도민의 삶의 질이 더 나아지길 기대합니다. 자, 협약서 서명은 끝났고요. 이제 기념 촬영
감사합니다.
이고요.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모로 좋은 작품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산 신도시는 경기도시공사가 단독으로 추진 중인 사업으로 진건지구와 자리 주택지구로 지정되어.
확보 방식으로 가다 보니까 사실 기반 시설도 매우 부족하고 간 불균형도 심각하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북쪽 지역에도 동쪽과 서쪽의 차이가 아주 큽니다.
예.
시장님께서 열심히 해당 지역 남양주시를 위해서 노력하신 거 아주 높게 평가합니다.
공급한다는 측면에서 지금 이루어진 측면이 있고 또 그 당시에 이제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극복이 된 상황인데 반면에 이제 수도권 동북부 지역의
남양주에서 생겨난 것이니까 경기도 전체에 우리도 생각을 배려를 해. 시장님께서도 뭐 다 내놔라 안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도 입장에서는 또 도시공사에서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결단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다 우리 뭐 경기도민이자 남양주 시민들 잘 되자.